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용인시협의회 제십오 기 출범식 및 회장 이취임식이 용인시청에서 개최됐습니다. 이십이일 용인시청 에이스홀에서 열린 출범식에는 김학규 용인시장을 비롯해 백성길 민주평통 경기부의장, 유연채 정무부지사, 이상철 시의회의장, 박준선 국회의원과 시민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해 민주평통 용인시협의회의 출범을 축하했습니다. 이날 출범식은 남녀대표 위촉장 수여 및 선서, 지회장 등 임명, 공로장 전수, 십사, 십오 기 회장 이취임, 주요 인사 축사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김학규 용인시장은 축사에서 우리 모두 지혜를 모아 평화통일에 대비하자고 강조했습니다.
세계 유일의 분단국가라는 오명을 벗기 위해 상호 신뢰를 회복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지혜를 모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국가와 민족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평화통일에 대비한 실질적인 기반 마련에도 힘을 기울여야 합니다. 새로운 통일시대를 열어주는 일은 제십오 기 자문위원님 여러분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평통자문위원 여러분, 시민과 함께 일하는 민주평통, 젊게 다시 태어나는 민주평통, 열정적인 민주평통으로 국가와 민족을 위해 더욱더 기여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신임 회장으로 취임한 조봉희 회장은 화합과 소통을 강조했습니다.
시민과 같이 소통하고 또 같이 봉사하면서 협의를 이끌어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 통일은 언제 올지 모른다. 그러면서 그 당시에 독일의 예를 들면서 말씀하셨어요. 도둑같이 올 수도 있다. 도둑이 뭐, 뭐 예고하고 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언제 올지 모르듯이 그렇게 우리가 만반의 준비를 해야 된다고.
제십오 기 민주평통 용인시협의회 출범이 평화통일의 선봉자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기티비 뉴스 김진일입니다.